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고프로 팔을 구매하고 약 십 개월 동안 사용해오면서 발생했던 오류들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고프로를 사용하면서 제일 많이 생긴 오류가 이 오류였던 것 같습니다. 에스디카드 오류라고 해서 고프로에서 에스디 메모리 카드를 인식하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촬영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포맷하라고 뜨는데 절대 포맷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럴 때는 그냥 전원만 껐다 켜시거나 그래도 안 된다면 배터리를 분리 후에 다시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오류는 고프로 앱이 멈춘 경우입니다. 고프로를 고프로 앱으로 연결해서 촬영을 컨트롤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에스디카드 오류라는 경고 문구가 뜨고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라는 메시지가 뜨고 앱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앱을 종료하고 다시 실행해도 작동되지 않았고요. 반면에 고프로는 정상적으로 전원이 꺼지기도 하고 켜지기도 하고 뭐 녹화도 잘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스마트폰을 찍고 있는 카메라도 심지어는 고프로입니다. 해결 방법은 고프로 배터리를 뺐다가 다시 넣으니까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이 오류는 딱 한 번 이랬는데 아무래도 고프로로 촬영할 때 대부분은 그냥 카메라에 녹화 버튼을 쓰기 때문에 앱으로 컨트롤해서 촬영하는 게 한 달에 몇 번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 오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프로가 한 육 초 정도 촬영을 하고 멈춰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녹화를 하거나 녹화를 끄거나 작동을 안 하고요. 전원 버튼도 작동을 안 했습니다. 배터리나 메모리는 충분한 상태였는데 이렇게 멈춰버린 거죠. 해결하는 방법은 배터리를 분리했다가 다시 삽입을 하고 전원을 켜니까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습니다. 다만 전원이 켜지면서 파일이 복구됐다는 메시지가 뜨지만 실제로 복구된 파일을 확인해 보니까 약 육 초가량 촬영하다가 멈췄는데도 불구하고 복구된 파일은 일 프레임, 그러니까 일 초도 안 되죠. 일 초가 삼십 프레임이니까 한 프레임만 복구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복구가 안 되는 것 같았고 만약에 중요한 촬영이었다면 조금 곤란할 수 있는 오류였습니다. 자, 이번 오류는 고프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전 중일 때 들어오는 빨간불이 계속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본체에 전원을 연결해서 충전하다가 케이블을 분리 후에 이제 촬영을 하려고 보니까 계속 충전 중인 것처럼 계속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녹화를 하거나 전원을 켜거나 끄거나 아무것도 안 되는 상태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그냥 배터리만 분리했다가 다시 끼우니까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고 십 개월 정도 사용을 하면서 딱 한 번 이런 현상이 발생했는데 제가 본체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해서 충전하는 빈도가 낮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배터리를 충전해서 교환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빈도가 낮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프로를 사용할 때 보통 이런 하우징에 넣어서 사용을 합니다. 뒤쪽이 뚫려 있는 하우징에 씌워서 사용을 하는데 아직 발열로 인해 꺼진 적은 없습니다. 이유는 저는 포케이 촬영을 하지 않고 에이치디로만 촬영을 하고, 그리고 촬영을 할 때 저는 장시간 길게 찍지 않고 짧게 짧게 끊어서 찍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우측 상단에 여기 실험했던 영상도 있지만 포케이로 찍을 경우에는 발열로 인해서 꺼짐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이치디로 찍을 경우에는 꺼짐 현상이 없었죠. 그런 문제 때문에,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환경이 에이치디라서 꺼진 적이 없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포케이로만 촬영하시는 분들은 발열로 인한 전원 꺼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용하면서 겪었던 오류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고, 어, 이런 오류들이 잦은 거는 약간 문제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고프로 팔을 구매하기 전에 사용했던 이 소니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면서 아직 오류가 발생했던 적이 없습니다. 그런 점을 생각하면 고프로는 아직 조금 어딘가 미완성인 느낌이고, 예, 얘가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잘 찍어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